무더운 여름밤을 시원한 물빛과 짜릿한 젊음의 열기로 수놓을 이천이십오 정읍 물빛축제가 오는 팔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삼 일간 정읍천 어린이 축구장 일원에서 성대하게 개최된다. 여름과 댄스 페스티벌, 젊음을 연계한 신나는 콘셉트로 엠지세대의 감성을 완벽하게 저격할 이번 축제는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한여름밤의 꿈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정읍 물빛 축제는 기존의 여름 축제와는 차별화된 젊고 역동적인 감성을 전면에 내세워 정읍천에 드리워진 반딧불이 야간 경관 조명이 밤하늘 아래 여름의 낭만적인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킬 예정이다. 마치 도심 속에서 만나는 환상적인 반딧불이의 물결 속에서 사랑하는 이들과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번 축제의 메인 프로그램들은 낮과 밤 모두 방문객들에게 짜릿한 즐거움을 선사하도록 기획되었다. 정읍천에 조성된 복합형 바닥 분수인 미로 분수는 낮 동안 시원한 물놀이 시설로 변신하여 아이들과 어른들에게 시원한 피서 공간을 제공한다. 무더위 속에서 물장구를 치며 더위를 잊을 수 있는 최고의 장소가 될 것이다. 밤이 되면 이 미로 분수는 화려한 조명과 함께 국내 최고 힙한 가수들이 무대를 선사하는 공연장으로 탈바꿈한다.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식 축하 공연에는 힙합 대세 릴보이, 독특한 음색의 싱어송라이터 우디 고차일드, 그리고 강렬한 록 스피릿의 대명사 노브레인이 출격하여 한여름밤의 뜨거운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할 것으로 기대된다. 축제 기간인 팔월 팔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매일 밤 강렬한 비트의 이디엠 파티가 펼쳐진다. 디제이의 신나는 음악에 맞춰 모두가 함께 춤추고 즐기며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시간은 물빛 축제만의 독보적인 즐길 거리가 될 것이다. 이와 더불어 전국의 재능 있는 청소년들이 끼와 열정을 마음껏 발산하는 전국 청소년 댄스 페스티벌도 메인 프로그램 중 하나로 미래 케이팝 스타를 꿈꾸는 청소년들의 뜨거운 댄스 배틀은 방문객들에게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 정읍 물빛 축제는 단순히 관람만 하는 축제가 아니다. 방문객들이 직접 참여하며 즐거움을 배가시킬 수 있는 흥미진진한 부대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 축제의 콘셉트에 맞게 물을 이용한 시원한 워터 대전이 펼쳐져 참가자들은 물총 싸움 등을 통해 무더위를 날리고 유쾌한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즉흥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푸짐한 상품이 걸려있는 Cool Woman and Man을 찾아라 및 황금볼을 찾아라 등의 이벤트도 마련되어 축제의 재미를 더한다. 정읍시 공식 에스엔에스와 연계한 물빛 네컷 이용권 증정, 야광머리띠 증정 등 현장에서 바로 참여하고 기념품을 받을 수 있는 소비자 참여 이벤트들도 방문객들의 만족도를 높일 예정이다. 축제의 즐거움을 완성하는 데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맛있는 먹거리다. 정읍 물빛 축제는 다양한 간식 부스, 푸드트럭, 그리고 주류 부스를 운영하여 방문객들의 미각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정읍 물빛 축제는 무료로 운영되어 누구나 부담 없이 방문하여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이다. 아름다운 물빛 경관과 함께 젊음의 열정을 만끽할 수 있는 이천이십오 정읍 물빛 축제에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방문하여 시원한 정읍천에서 펼쳐질 열정과 빛의 향연 등 잊지 못할 한여름밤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란다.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